자, 자, 요게 뭐냐면요, 자, 인서트인데요. 어, 커넥터 인서트라 그래가지고, 어, 화살촉 꽂을 때 쓰는 요 인서트랑 중간에 연결하는 요 커넥터 연결, 요게 이제 화살을, 어, 분리형 화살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어, 인서트입니다. 자, 이 화살이죠. 화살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이거 지금 분리가 됐죠. 자, 이게 한 삼십 인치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지고 다닐 땐 이렇게 가방에 넣어 갖고 다니고, 좀 쏘러 갈 때는 좀 화살이 너무 길기 때문에 이제 보관이, 예, 가지고 다닐 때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를 해서 가지고 다니는, 어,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거를 연결함으로 인해서 이제 무게도 좀 달라지고, 좀 아무래도 이제 장거리를 이제 발시할 때는 생각보다 그렇게 비행이 좋진 않아요. 근데 이제 예, 고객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요. 이걸 왜냐하면, 어, 이제 가지고 다니기 불편하고 본인이 이제 장거리를 쏘지 않기 때문에 단거리는 크게 문제 없다고 하셔가지고, 어, 저도 쏘니까 이제 단거리에는 크게 문제는 안 돼요. 근데 이제 어, 뭐 삼십 미터 이상 쐈을 때는 아무래도 비행이 달라집니다. 그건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이제 화살 커터를 할 수 있는 장비인데요. 내가 뭐 이렇게 뭐 삼 단 분리를 하겠다, 이 단 분리를 하겠다 계산을 해서 반으로 그냥 뭐 이 단 분리를 하겠다 해서 이걸로 커팅을 합니다. 자, 요거를 조여주고, 네, 간단해요. 여기 돌려주고 다시 조여주고 돌려주고 조여주고 돌려주고. 어이구, 씨. 어. 잘 잘립니다 이거. 그래서 사포질로 깨끗하게 평을 맞춰주고요. 그래서 좀 사포가 없어서, 자, 요거를 뭐 이게 앞이든 뒤든 상관은 없어요. 우선 잘 들어가는지 한번 체크해보고, 여기 또 반대쪽도 체크, 예, 잘 들어가네요. 뭐 붙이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사공일로 간단하게 작업을 할게요. 뭐 그냥 막 덕지덕지 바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사공일 이거 굉장히 잘 붙거든요. 이 상태에서 꽂아서, 아이고, 돌려주면서 끝까지 밀어줍니다. 밀어줬죠? 그럼 좀 약간 이렇게 셀 수도 있어요. 그럼 좀 닦아주고요.
자, 꽂은 상태에서 또 반대쪽 돌려주면서, 아, 오케이, 됐다. 너무 많이 바르면은 꽂을 때 다 흘러요. 다시 마찬가지로 싹 밀어 넣어줍니다. 오케이. 자, 연결이 됐죠? 연결이 됐어요. 이 화살이. 사공육 본드 금방 마르기 때문에 묻은 거 좀 닦아주고, 자, 자, 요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금방 만들죠? 자, 다시 결착시켜 볼게요. 자, 요렇게 분리형 화살을 만들 수 있는 화살 커넥터 인서트입니다.